문득 삶이 낯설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이유 없는 불안, 반복되는 실수, 멀어지는 인연들. 어쩌면 그것은 인생이 완전히 바뀌기 직전 복이 들어오려는 기적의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고비는 복이 머물기 위한 자리를 정리하는 시기이며 삶의 전환은 가장 깊은 침묵을 지나 찾아온다고. 이 영상에서는 그대가 마주한 이 고비가 어떤 의미인지, 어떻게 지나야 하는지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깊이 안내해드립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그대 삶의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살다 보면 예상치 못한 순간에 마주하는 이 모든 낯섦과 불안함, 그리고 어쩔 수 없는 듯 반복되는 실수의 연속들, 소중했던 인연들이 스르륵 멀어져가는 경험은 우리 모두에게 찾아오곤 합니다. 이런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우리는 가끔 길을 잃은 듯한 기분에 사로잡히곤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혼란의 순간들이 단순한 시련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삶에 새로운 복이 찾아오기 위한 준비 과정일 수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마치 방을 깨끗이 정리해야 새로운 가구를 들여놓을 수 있듯이 우리 마음과 삶의 공간을 비우고 정돈하는 시간이 바로 이 고비의 순간들이라는 것입니다. 삶의 진정한 전환은 가장 깊은 침묵 속에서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일 때 찾아온다고 하셨습니다. 외부의 소란스러움에서 벗어나 자기 자신과 온전히 마주하는 시간 속에서 비로소 진정한 변화의 씨앗을 발견할 수 있다는 깊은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마주한 이 고비는 과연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어떻게 이 시간을 지혜롭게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고난 앞에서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분노와 슬픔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들은 우리를 억누르고 고통 속에 가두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감정들에 휘둘리지 않고 그저 바라보고 흘려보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감정은 마치 흐르는 강물과 같아서 우리가 붙잡으려 할수록 더 거세게 저항합니다. 그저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내버려 둘 때 비로소 평온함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들이 어디에서 시작되었는지 그 근원을 찾아 깊이 이해하려 노력해 보세요. 어쩌면 전생의 업과 연결되어 있을 수도 있고 혹은 현재의 미처 해결하지 못한 마음의 숙제일 수도 있습니다. 이 감정의 뿌리를 이해하는 과정이야말로 자신을 더 깊이 성찰하고 알아가는 소중한 기회가 됩니다.
감정을 탐구하는 것은 마치 어두운 동굴 속을 탐험하는 것과 같습니다. 두려울 수도 있지만 그 끝에는 반드시 빛이 있습니다. 그리고 부처님은 모든 인연의 소중함을 강조하셨습니다. 삶에서 만나는 모든 관계는 결코 우연이 아니며 우리가 진정한 나 자신에게로 이르는 길을 보여주는 스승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인연을 통해 사랑을 배우고 때로는 깊은 상처를 받기도 하며 용서의 의미를 깨닫습니다. 결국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우리는 모든 존재를 포용할 수 있는 넓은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힘들고 어려운 관계 속에서도 그 인연이 우리에게 어떤 가르침을 주려 하는지 그 의미를 찾으려 노력해야 합니다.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가려는 의지와 노력이 있을 때 가장 힘든 인연조차도 우리를 성장시키는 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인연이 바로 우리 자신의 거울이며 그 안에서 우리 자신을 발견할 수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또한 부처님은 기도와 수행의 중요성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참선과 명상 외에도 마음을 모아들이는 기도는 우리 내면의 깊은 곳에 있는 업장을 소멸하고 고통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지장경 기도는 많은 불자들이 고통 속에서 평화를 찾기 위해 의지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능엄주를 외우거나 부처님께 절을 올리는 행위 역시 자신을 낮추고 겸손한 마음으로 업장을 소멸하는 효과적인 수행법입니다. 꾸준한 기도와 수행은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주고 어떠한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내면의 강력한 힘을 길러줍니다. 매일 잠시라도 시간을 내어 고요히 앉아 마음을 다스리거나 간절한 기도를 올리는 것은 혼돈 속에서 자신을 지키는 가장 견고한 방패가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지혜로운 태도를 가질 것을 당부하셨습니다. 시련을 마주했을 때 그것을 단순히 고통으로만 여기지 않고 우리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성장시키는 기회로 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어려움에 당당히 맞설 때 우리는 비로소 그 시련을 넘어설 수 있습니다. 자신의 본능적인 욕망과 이기적인 마음을 억제하고 다른 존재를 위한 희생정신을 가질 때 진정한 성공과 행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오직 자신의 욕망에만 사로잡혀 있다면 아무리 많은 것을 이루어도 결국은 실패의 늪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불교적 가치관을 통해 우리 삶의 진정한 우선순위를 재정립하고 물질적인 풍요보다는 내면의 평화와 지혜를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모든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실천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우리에게 꾸준한 배움과 성장을 권하셨습니다. 만약 불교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더 깊이 쌓고 싶다면 가까운 사찰에서 진행하는 불교 기본 교육에 참여해보세요. 조계사처럼 많은 사찰에서는 불교의 기본 가르침, 올바른 수행법, 그리고 불자로서 지켜야 할 예절 등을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교육 과정을 통해 불교의 깊은 지혜를 이해하고 뜻을 함께하는 불자 친구들을 만나 서로에게 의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는 위로와 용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지금 삶의 고비 앞에서 흔들리고 있는 그대에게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부처님의 지혜로운 가르침을 통해 지금의 고난이 결코 끝이 아님을, 오히려 더 큰 복과 깨달음으로 나아가는 과정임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대의 삶에 평화와 지혜가 항상 함께하기를, 그리고 이 고비를 지혜롭게 넘어 더욱 빛나는 미래를 맞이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 삶의 여정은 때로는 평탄한 길처럼 보이지만 예상치 못한 굽이와 언덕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길 위에서 헤매고 방황하며 때로는 넘어지고 좌절하기도 합니다. 이유 없는 불안감에 시달리고 늘 같은 실수를 반복하며 소중한 인연들이 점차 멀어져 가는 것을 무기력하게 지켜보아야만 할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마치 모든 것이 잘못되어 가는 것처럼 느껴져 깊은 절망감에 빠지게 만들곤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고비들이 단지 고통스러운 시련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완전히 새로운 방향으로 전환되기 직전, 어쩌면 더 큰 복이 들어오기 위한 신호일 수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고비는 단순한 어려움이 아니라 오래된 것을 비우고 새로운 것을 맞이하기 위한 자리 정리의 시간입니다. 묵은 짐들을 내려놓고 마음의 공간을 비워야만 비로소 새로운 축복과 지혜가 스며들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것입니다. 삶의 진정한 전환점은 소란스럽고 번잡한 세상 속에서가 아니라 가장 깊은 침묵 속에서 찾아온다고 하셨습니다.
외부의 소리에 현혹되지 않고 자신의 내면 깊숙한 곳에서 울려 퍼지는 지혜의 소리에 귀 기울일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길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바로 지금 삶의 고비 앞에서 서성이는 그대에게 부처님의 깊은 가르침을 통해 이 시간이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고난을 지혜롭게 헤쳐나갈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이 있는 안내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가 그대 삶의 어두운 길을 밝혀주는 작은 등불이 되어 새로운 희망과 용기를 전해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바로 마음 다스림에 있습니다. 고비의 순간에 우리는 종종 분노, 슬픔, 좌절, 불안과 같은 강력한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이게 됩니다. 이러한 감정들은 우리의 판단력을 흐리게 하고 상황을 더욱 악화시키며 우리를 고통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감정들이 영원한 것이 아님을, 그리고 우리가 그것들의 주인이 될 수 있음을 가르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감정에 억눌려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 감정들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그것이 어떤 연유로 발생했는지 이해하려 노력하는 것입니다. 마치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듯이 자신의 감정을 한 걸음 떨어져 관찰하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아, 지금 내가 분노하고 있구나. 슬픔이 내 마음을 뒤덮고 있구나 하고 인정하는 것만으로도 감정의 늪에서 한 발짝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감정의 근원을 찾아 탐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자기 성찰의 과정입니다. 어떤 감정은 과거의 상처에서 비롯될 수도 있고 또 어떤 감정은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에서 기인할 수도 있습니다. 부처님은 이러한 감정의 뿌리가 전생의 업과 연결되어 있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업이란 단순히 과거의 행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 말, 행동이 현재와 미래에 미치는 영향력을 통칭합니다. 따라서 현재 겪는 고통스러운 감정들은 과거의 어떤 업이 현생에 나타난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신을 깊이 성찰하고 과거의 인연과 업보를 이해함으로써 현재의 감정을 다스리고 미래의 업을 선하게 쌓아나갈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과거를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나를 깊이 이해하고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지혜로운 발걸음이 됩니다. 부처님의 또 다른 중요한 가르침은 바로 인연의 소중함입니다.
우리의 삶은 수많은 인연들로 엮여 있으며 이 모든 인연은 우연이 아니라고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만남과 헤어짐, 기쁨과 슬픔, 사랑과 미움은 모두 우리가 진정한 나 자신에게로 이르는 길을 보여주는 소중한 과정입니다. 인연을 통해 우리는 깊은 사랑을 배우고 때로는 예기치 않은 상처를 받으며 성장합니다. 또한 용서의 가치를 깨닫고 모든 존재를 포용할 수 있는 넓은 마음을 키워나갑니다. 고비의 순간에는 특히 인연의 소중함을 다시금 되새겨야 합니다. 멀어져가는 인연들 앞에서 우리는 슬퍼하지만 어쩌면 그 인연들은 각자의 길을 가야 할 때가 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남아있는 인연들에게는 더 큰 사랑과 감사를 표현하고 떠나간 인연들에게는 평화를 빌어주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힘든 관계 속에서도 그 인연이 우리에게 어떤 가르침을 주려 하는지 그 숨겨진 의미를 찾으려 노력해야 합니다. 모든 인연은 우리에게 무언가를 가르쳐 주기 위해 존재합니다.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가려는 의지와 노력이 있을 때 가장 힘든 인연조차도 우리를 성장시키는 소중한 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인연이 바로 우리 자신의 거울이며 그 안에서 우리 자신을 발견하고 더욱 완전해질 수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기도와 수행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매우 중요한 방법입니다. 단순히 소원을 비는 것을 넘어 기도와 수행은 우리의 마음을 정화하고 내면의 힘을 길러주며 업장을 소멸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참선과 명상과 같은 전통적인 수행법 외에도 부처님께 마음을 모아드리는 기도는 우리 내면 깊은 곳에 자리한 고통과 번뇌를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지장경 기도는 많은 불자들이 고통 속에서 평화를 찾고 죽은 이들의 업장을 소멸하며 살아있는 이들의 고난을 덜어주기 위해 의지하는 대표적인 기도 중 하나입니다. 지장보살은 지옥의 고통에서 중생을 구원하는 보살로 그의 원력은 어떠한 고난도 이겨낼 수 있는 큰 힘을 부여합니다. 능엄주를 외우는 것 또한 강력한 정화의 힘을 가진 수행법입니다. 능엄주는 모든 마장을 물리치고 번뇌에서 벗어나 깨달음에 이르게 하는 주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부처님께 절을 올리는 행위, 즉 오체투지는 자신을 낮추고 겸손한 마음으로 업장을 소멸하며 부처님의 가르침에 대한 깊은 존경과 귀의를 표현하는 효과적인 수행법입니다.
꾸준한 기도와 수행은 우리의 마음을 평온하게 하고 외부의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매일 잠시라도 시간을 내어 고요히 앉아 호흡을 관찰하거나 경전을 읽고 간절한 기도를 올리는 것은 혼돈과 불안감 속에서 우리 자신을 지키는 가장 견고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실천은 단순히 종교적인 행위를 넘어 우리의 삶 전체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지혜로운 태도를 가질 것을 끊임없이 당부하셨습니다. 시련과 고난이 닥쳤을 때 그것을 단순히 고통스럽고 피하고 싶은 대상으로만 여기지 않고 우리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성장시키는 소중한 기회로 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어려움에 당당히 맞설 때 우리는 비로소 그 시련을 넘어설 수 있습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배움을 찾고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려 노력하는 태도가 바로 지혜의 시작입니다. 자신의 본능적인 욕망과 이기적인 마음을 억제하고 오직 자신만의 이익을 추구하기보다 다른 존재를 위한 희생정신을 가질 때 진정한 성공과 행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이타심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며 남을 돕는 것이 결국 자신을 돕는 길임을 가르칩니다. 반대로 오직 자신의 욕망에만 사로잡혀 물질적인 풍요만을 좇는다면 아무리 많은 것을 이루어도 결국은 마음의 허기와 실패의 늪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불교적 가치관을 통해 우리 삶의 진정한 우선순위를 재정립하고 외부적인 성공보다는 내면의 평화와 지혜, 그리고 모든 생명에 대한 자비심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지혜로운 태도는 고난의 시기를 극복하는 데 필수적이며 우리를 더욱 성숙하고 평화로운 존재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이 모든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실천하는 것은 결코 단숨에 이루어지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우리에게 꾸준한 배움과 성장을 권하셨습니다. 불교는 단순한 종교를 넘어 삶의 지혜와 깨달음을 얻기 위한 실천적인 철학입니다. 만약 불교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더 깊이 쌓고 싶다면 가까운 사찰에서 진행하는 불교 기본 교육에 참여해보세요. 조계사처럼 많은 사찰에서는 불교의 기본 가르침인 사성제, 팔정도를 비롯하여 올바른 수행법, 그리고 불자로서 지켜야 할 예절 등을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교육 과정을 통해 불교의 깊은 지혜를 이해하고 뜻을 함께하는 불자 친구들을 만나 서로에게 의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는 위로와 용기를 얻을 수 있으며 서로의 수행을 격려하며 함께 정진할 수 있습니다. 경전을 읽고 법문을 듣고 끊임없이 질문하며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과정은 지혜를 키우는데 필수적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지금 삶의 고비 앞에서 흔들리고 있는 그대에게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부처님의 지혜로운 가르침을 통해 지금의 고난이 결코 끝이 아님을, 오히려 더 큰 복과 깨달음으로 나아가는 과정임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대의 삶에 평화와 지혜가 항상 함께하기를, 그리고 이 고비를 지혜롭게 넘어 더욱 빛나는 미래를 맞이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모든 고통이 사라지고 모든 존재가 평화롭기를. 나무아미타불.